제 생각에 부족한 면이 많기 때문에 좀 더 감독님한테 좀 마음에 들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 감독님하고 김태룡 코치님은 평소에 좀 어떤 조언들 위주로 좀 많이 해주십니까? 훈련할 때는.
어, 일단 내야수기 때문에 수비가, 수비를 잘해야 뭐 반 간다고 수비 연습을 더 열심히 하라고 하면서 그쪽으로서 연습을 많이 해주시죠.
음, 스스로도 지금은 공격보다는 수비를 먼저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시죠.
네, 맞아요. 네.
음, 그렇군요. 주장 손아섭 선수는 좀 마인드적으로 서준원 선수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도움을 많이 주셨다 하더라고요.
어, 네네.
고승민 선수한테도 좀 어떤 얘기 해주던가요?
저한테는 이렇게 그 플레이를 할 때 자신 있게 하라고, 기죽으면서 플레이를 하지 말고 그냥 신인답게 패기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선배님들 하는 거 잘 보고 따라하고 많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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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외국인 선수 아수아헤나 톰슨하고는 좀 많이 친해졌습니까? 레일리랑?
어, 네. 제가 아수아헤랑은 좀 같은 포지션이기 때문에 같이 소-, 얘기도 많이 하고 제가 한국말도 좀 많이 알려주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.
예. 어, 뭐 어떤 거 <laughs> 알려줬나요?
어, 그냥, 그냥 이렇게 내야수에 있던 아수아헤한테는 형, 형들이니까 그냥 한국말로 뭐 봉기 형 뭐 이런 거나 뭐 나이 잘 잡았다 뭐 그냥 화이팅 같은 것도 많이 알려주는 것 같아요.
하나만 꼽자면. 네. 아, 봉기 형. 아, 어디라도 사실 자신이 있죠. 어떻습니까?
네, 솔직히 자신은 있는데 또 제가 그걸 또 이겨내야 되니까 그래도 지금은 그래도 이루수가 가장 편하고 안정적인 것 같아요.
음, 그렇군요. 아수아에도 그렇고 신본기 선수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국내 무대에서는 최고의 수비력을 가진 선수인데 그 선수들을 보면서 배우는 것도 좀 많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어떻습니까?
일단 신본기 선배님한테는 배울 게 송구나 뭐 핸들링이나 뭐 그런 점에서 진짜 많이 배우고 싶고, 아수아에는 이렇게 스텝이나 이렇게 풋워크 그런 거 많이 좀 배우고 싶어요.
네. 음, 그렇군요. 롤모델을 예전에 오재원 선수라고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어떻습니까? 롤모델
아, 음, 아니 이게 원래 우투 좌타인 내야수는 원래 오재원이긴 했는데 원래는 문기현 선배님이 제 롤모델이었고 워낙 수비를 잘하시고 항상 제 초등학교 선배님이신데 정말 인성도 정말 좋으시고 지금도 가끔 만나면 인사도 드리고 얘기도 많이 나누고 그러고 있어요.
바뀌었나요? <laughs> 예, 예. 어, 그러시죠. 아, 예, 예. 음, 캠프 끝나고 가, 이제 한국 들어가면 뵙겠네요.
네.
어, 마지막으로
올해는 그냥 제 목표는 일 군에서 삼십 경기 정도 뛰는 게 제 목표고, 뭐 가능하면 더 많이 뛰었으면 좋겠고 그냥 많이 출장했으면 좋겠어요.
음, 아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프로야구 선수 고승민인데 이종범, 이승엽처럼 언젠가 한 삼십 년 뒤쯤에는 은퇴할 날이 올 거란 말이에요.
네. 네.
프로, 프로야구 팬들한테 아, 고승민은 이런 선수였어. 좀 어떻게 기억되고 싶으세요?
어, 일단은 뭐 최고의 내야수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 싶고, 그리고 그냥 모든 팬들에게 그냥 인정받는 선수가 되고 싶은 게 제 그거.